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어버이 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오늘은 말씀의 제목이 뭐죠? 순종하고 공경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백십육 페이지가 되겠는데요. 다 찾으신 줄 알고, 예. 오늘은 다 어버이가 돼가지고 <laughs> 어, 특별히 우리 부모님을 두고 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규도 형제, 예, 그리고 우리 사랑이, 또 우리 뭐 이태병 집사님뿐만 아니라 박은실 권사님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놀라운 은혜가 축복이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clears throat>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네, 오늘 자유선언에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오늘도 은혜 받읍시다. 네, 오늘도 은혜 받읍시다. 오늘도 <laughs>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복된 거룩한 성일이 되기를 소망하고요. 아까 우리 박은식 목사님 눈물이 터져가지고 제가 막 마음이 짠해가지고서는, 예. <laughs> 너무 큰 은혜가 임하게 되신 줄 믿습니다. 예. 오늘은 지난주 가정의 달 오월을 맞이해서 어린이 주일로 지켰고요. 어린이 주일로. 그래서 오늘은 어버이 주일로 오늘 이 시간에는 순종하고 공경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입고 받기를 원하는데요. 자, 혹시 그거 아세요? 혹시 전에는 어머니 날만 있었어요. 예전에는. 맞죠? 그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어버이날이라고 안 불렸습니다. 어머니 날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제가 태어나던 해 천구백칠십사 년에 어버이날로 바꾸어서 지정해서 지키게 됐다. 그 이전에는 천구백칠십삼 년도까지는 어머니 날이라고 이야기했고, 이제는 칠십사 년도 이후에는 어버이의 날로 바꾸어 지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나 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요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본문이 있죠. 밑줄 친 것만 읽어볼까요? 시작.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어머니만 공경하라 이런 이야기가 없어요. 그죠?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성경적으로라도 천구백칠십사 년 이후에 이렇게 지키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바람직한 것이 아닌가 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들은 오월 달이 되면 첫째 주는 어린이 주일로 지키고 둘째 주는 어버이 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그죠? 그죠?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 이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이에요. 그런데 말입니다. 혹시 그거 하나만 더 아십니까? 조류 중에, 나는 새 중에 모성애가 가장 뛰어난 새가 있대요. 혹시 어떤 새라고 생각이 되세요? 잠시 안경 좀 닦을 동안에 빨리 대답 좀 해보세요. 모성애가 이루 말할 수 없는 새가 있어요. 그 새가 어떤 새라고 생각이 되시냐고요. 떠오르, 어? 아미새? 아미새는 누가 불렀던 거 아니에요? <laughs> 어미새? 우리 규도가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 뭐라고? 독수리? 모성애가 가장 강한 새가 바로 얘랍니다. 펠리칸이랍니다. 펠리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펠리컨은요, 부리가 엄청 크잖아요. 다른 새도 잡아먹을 정도로 입이 너무 커요. 자기 몸체만한 새도 잡아먹는 새로 아주 유명한 새가 바로 <clears throat> 이 펠리컨인데요. 그런데 이 펠리컨의 새끼 사랑만큼은 어떤 새도 따라가지 못한다고 해요. 놀라지 마세요. 한번 볼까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펠리컨은 시작. 펠리컨은 새끼들에게 줄 먹이가 없으면 자신의 가슴살을 뜯어 먹이고 병에 걸려 죽어가는 새끼들에게 자기의 핏줄을 터뜨려서 그 피를 입에 넣어준다고. 보통 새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부성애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또는 모성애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자녀된 우리들은 부모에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생각할 때마다 항상 죄송할 따름인데, 그래서 눈물이 터지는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사모님 뭐 이런, 그래서 눈물이 터지는 거 아니에요? 맨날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챙겨야 되는데 친정엄마한테는 네? 제발 좀 챙겨드리라고 연락 좀 자주 하라고 해도 잘 안 해요. 네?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더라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 부모가 열 자녀를 먹여 살려도 열 자녀는 한 부모를 거들지 못한다. 이런 속담처럼요, 본능적인 인간의 사랑은 내리 사랑이 있는 것만 같아요. 거슬러 올라가는 게 없고 내리 사랑만 있는 것 같아요. 그저 내 자식들한테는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근데 그 자식들은 그렇게 많은 은혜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저귀까지 다 똥기저귀, 오줌기저귀 다 갈아 치워줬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다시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이 절 말씀에 밑줄 친 것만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죠? 순종하고 공경하라. 누구한테요? 내 부모들에게, 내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존경하고 공경하고 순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오늘 이 말씀을 어떤 방식으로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자녀들한테 꼭 전달을 해결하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하필이면 오늘 딱 이렇게 와버렸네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있어서 효도해야 할 두 가지 이유를 찾았어요. 두 가지 이유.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은 한번 볼까요? 효도해야 하는 이유 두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 첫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효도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믿으시면 아멘입니다. 다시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이 절 상, 중상반절 밑줄 친 것에 보면 너희 부모에게 뭐 하라고? 순종하라고 이야기하고요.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문법상으로요, 명령형이죠. 명령. 명령형입니다. 다시 말하면 공경하면 좋겠다? 이 권유하는 게 아니에요. 공경해볼래? 이건 뭐예요? 의문형이죠. 의문형. 공경 한번 해볼래? 공경하는 것이 좋을 거야. 선택형도 아니고요. 또는 의무도 아닌 것이 그걸로서도 부족합니다. 의무로도 부족한 것이에요. 왜냐하면 명령이기 때문에. 성경은요, 부모 공경을 오직 명령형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으로, 명령은 뭐, 뭐가 구절이 주절이 많으면 안 돼요. 명령은 간단해야 돼요. 오늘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내 부모를 순종하고 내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는요, 명령이라는 거예요. 이유가 없는 겁니다. 어떤 이유로도 붙이를 붙이지 말아야 되는 것이에요. 마치 이것은요, 하나님을 공경할 때와 똑같은 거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우리가 서두에 어머니의 마음을 노래할 때 곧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노래한 것과 같은 마음이 들었는데요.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어느 날 밥상에 닭고기가 올라왔더랍니다. 닭 백숙이 아주 맛있게 올라왔더래요. 그래서 아버지가 물었어요. 얘야, 형편도 힘든데 이거 어디서 난 거냐? 이렇게 물었더니 아들이 말하기를, 제가 이 예화를 통해서요, 제 모습을 보게 돼요. 무뚝뚝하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했는지 아세요? 아버지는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드시기나 하세요.
내 모습이더라고요. 내 모습. 예? 교도는 그렇지 않죠? 내 모습이더라니까요. 아이고, 이건 어디서 났냐? 그냥 어디서 나가지고요. 주저리 주저리 이야기해 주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런데 아이고 아버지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드시긴 하셔. 그냥 이거나 마찬가지. 이때 탈무드에서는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대답하는 아들은 천국에 갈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탈무드의 내용이에요. 교리적인 말이기보다는 교훈적인 말이지만 인간으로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식된 도리로서 아이고 이거 어디서 났냐? 어? 그러면 그냥 이렇게 저렇게 뭐 이야기를 맞장구만 쳐줘도 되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예? 내가 알아서 다 할게요. 내 모습이더라니까요. 그래서 내가 어제부터는 그렇게 통 안 해요. 바꿨어요. 예. 아니, 제가, 제가 그렇게 여러분들 앞에 말씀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 예화에 내가 삶을 적용하지도 않고 말씀을 전한다 그러면 그게 은혜가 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또 그거 아십니까? 유대인들은 우리보다도 공경하는 아버지가 훨씬 더 많았대요. 공경해야 되는 아버지가 더 많았대. 그래서 어떤 아버지였나 봤더니 첫 번째가 시작, 하나님 아버지. 두 번째요, 육신의 아버지. 그리고 랍비, 교회 지도자, 목회자들을 이야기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는요, 그 아들을, 아니, 그들은요, 아버지를 굉장히 귀하게 여겼어요. 가장 귀하게 여긴 것이 하나님 아버지고요. 두 번째는 믿음의 아버지, 랍비였고요. 그 다음에는 육신의 아버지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의 육신의 아버지를 향한 그 교훈이 그렇다면 아버지, 이 많은 아버지를 공경하고 순종하고 따라야 된다 그러면 우리 아버지들은 어떻게 했냐고요. 우리 아버지들은. 우리 아버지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므로 율법서에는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야, 이 성경에 이런 말씀들이 굉장히 겁나더라고요. 네? 여러분, 이런 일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진짜 효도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무서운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입니다. 시작. 자기 어머니나 아버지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에베소서 본문 말씀에는 뭐라고 했어요? 부모에게 공경하고 순종하고 어머니 아버지를 공경하면 내 일이 잘 되고 뭐 한다 그랬어요? 장수한다. 그러면 우리가 오래 살기 위해서 효도하는 것이 아니라 효도를 하다 보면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오래오래 살아갈 수 있다. 이런 은혜를 끼쳐주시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닙니다. 잠언서 삼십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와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 효도해야 되겠죠? 예? 눈이 뽑힌다니까요. 눈이 뽑혀요. 눈이 뽑혀. 예? 어떤 사람이요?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들은. 아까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들이라 그랬어요? 첫 번째 하나님 아버지, 두 번째 예, 랍 육신의 아버지, 세 번째 예, 교회 지도자. 이 아버지들, 영적 아버지들이 좀 말하죠. 그죠? 예. 근데 그 영적 아버지들이 뭐라고 한 소리 하면 막 성질이 난다고 그러고 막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 그걸 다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뭐 어, 아우 막 성질이 날라 그런다고 그런, 예? 이순식 집사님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런 이야기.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부모님들에게는, 우리 모든 부모님들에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어요. 꼭 명심하기 바라는 것이 신령한 의미에서 이 벌은요, 지금도 계속 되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도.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와 육신의 부모에게 대항해서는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으로 그렇습니다. 이 부모 공경은 순종해야 되는 것은 명령이라는 거예요. 명령. 그 이유에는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이 명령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로, 특별히 이 어린 자녀들, 우리 규도 형제 사랑에 이르기까지 이 명령이 평생 떠나지 않고 주의 말씀으로 끝까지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며 그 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첫 번째 효도는 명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명령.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효도는 옳은 일입니다. 자, 다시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하반절이에요. 뭐라고 했어요? 밑줄 친 거 한번 읽어볼까요? 뭐라고? 옳으니라 그랬어요. 옳으니라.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은 옳으니라. 이 옳으니라를 생각해 볼 때 이 말씀은요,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말씀이 아닌가 싶어요. 부모님을 내가 공경을 해야 돼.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부모님을 공경을 하는 데 있어서 옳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오늘 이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는데요.
부모가요, 자기를 실망시켰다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부모가 자기에게 해를 익히게, 끼치게 됐다고 이렇게도 부모를 내가 섬겨야 되나? 내가 이런 부모를 내가 섬겨야 되나? 그렇게 상담하는 자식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순식 집사님이 저희 교회를 오심과 동시에 새롭게 알게 된 인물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그 고운동 육 단지의 노순임 씨, 네, 노순임 씨라는 분을 알게 됐어요. 가는 곳마다 문제를 일으키신대요. 그래서 집사님, 그래도 그분을 위해서 기도해 주자. 어, 같이 기도하자. 그런데 이번에 뭐 어디 여행 가는데도 막 버스를 올라타고 막 난동을 부려서 경찰관이 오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이제 자녀분들한테 연락을 했더니 뭐라 그래요? 전화하지 말라 그래요. 전화하지 말라. 거기서 알아서 하라고. 전화하지 말라고. 지금 이 뭐 몇 살이나 드신 분인지는 저는 몰라요. 그런데 소송이 뭐 한두 건이 아니고 무슨 돈이 있어서 변호사까지 사가지고 막 있는 말 없는 말 막 만들어가지고 지금 우리 집사님은 쌀도둑으로 지금 찍혀가지고요. 그 부분한테 또 지금 막 소송이 걸리니 많이 그러고 있는 가운데 여러분 그렇게 자녀분들한테 연락을 했어요. 어머니가 이러니까 어? 자기 어머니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앙케이트 내어서 조사를 했는데요. 이 질문을 했답니다. 뭐라고 질문했는 줄 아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아, 이 질문에 한번 대답 좀 해봐라. 백 퍼센트야? <laughs> 너 학교 가더니 구라가 좀 늘었구나. <laughs> 어? 구라가 좀 많이 늘었구나, 너. 부모에게 만족하십니까? 만족합니까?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에게 백 퍼센트, 저 사랑이 말처럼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 진짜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내가 내 부모들이니만큼 내가 다 만족해요? <laughs> 너 베트남에 있더니 <laughs> 한국 같지 않네. <laughs> 아멘입니다. 아멘. 그런 믿음이면 좋겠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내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도 있어요. 그죠? 말하지 못하는 내 속 깊은 곳에만 묻어놓은 이야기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믿어요. 이 질문의 절반 정도가요, 만족하지 못한다고 답변을 했어요. 다시 말해서 부모에게 상처를 받아서 부모를 공경할 수 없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나 성경은요, 그 어떤 이유로든 부모들은 부모 공경은 옳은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다.
히브리어를 보니까는요, 자료를 좀 찾아봤더니 공경하라가 어떤 뜻을 갖고 있나 보면서 이 카바트 한번 따라해 볼까요? 카바트. 어, 히브리어로 이 공경하다는 카바트, 카바트가 뭔가 하니 공경하라, 카바트, 히브리어입니다. 이것은 무겁다는 뜻을 갖고 있다. 카바트. 그럼 이 카바트가 뭔가 하니 봤더니요, 카바트가 바로 이 무겁다 카바트는 카바트, 간, 또 간장, 이, 이 오장육부 중에 간, 간장이라고 이야기하는 말에서 나온 말이래요. 다시 말해서 우리 몸의 오장육부 중에 가장 무거운 것이 뭔가 하면 간이랍니다. 오장육부 중에 가장 무거운 이 뭐라 그래 이거를, 예? 장기가, 장기 중에요 간이 제일 무겁대요. 이게 달아보면. 그래서 우리 몸이 천냥이라면 간이 구백냥이다. <laughs> 네. <laughs> 네, 백냥 늘었네. 자, 만냥으로 합시다. 그러면 네. 몸이 천냥이라면 간이 백냥이라고 했습니다. 아, 만냥? 만냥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모를 그렇게 귀히 여기라는 말씀으로 성경 어디에도요, 훌륭한 부모, 나에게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백 퍼센트 나에게 영향을 끼친 부모에게만 공경하라, 효도하라 이런 말씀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요, 배운 부모에게만 공경하라. 앞에 한번 보실까요? 성품이 좋은 부모에게만 공경하라. 세 번째, 잘할 때만 공경하라. 나, 내가 원하는 거, 내가 해달라는 거 다 해주면 공경하는 거예요. 돈 잘 벌고 의무를 다할 때만 공경하라. 이런 말이 없다는 거예요. 잘못했을지라도 공경할 만한 조건이 없을지라도 공경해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사람을 만나서요, 인생의 가르침을 받고 싶어서 안달이 난 청년이 하나 있었답니다. 그런데 하늘은 찾아다니다가 지쳐서 그늘 아래서 쉬고 있는 가운데 머리와 수염이 하얗게 눈이 아기처럼 맑은 눈, 노인이 한 분 찾아오셨대요. 그리고는 그분이 그 청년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엇을 찾고 있는가? 위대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럼 내가 가르쳐 주지. 곧장 집으로 돌아가게나 집에 당도하면 신발도 신지 않고 뛰어나오는 사람이 있을 걸세. 그가 바로 위대한 사람이라네. 젊은이는요, 달리고 달려서 집에 도착했다. 그가 대문을 여는 순간 과연 신발을 신지 않고 뛰어나오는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엄마요. 어머니요. 효자는요, 부모가 출입하지 못할 때 압니다.
왕래가 왕, 없을 때 효자인지 불효자인지를 우리가 분명히 아는데, 잘 걸으시고 움직이면 살림도 살아주고 애도 봐주는 부모는요 모시려고 하는 자식들이 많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런데 걷지도 못하고 거동이 불편하고, 아니 거기에 정신까지 혼미하다 그러면은 이거 누가 부담스러워서 되겠어요? 그래서 한자를 봤더니요, 한자에 효라는 것이 늙을 노자 밑에 아들 자자가 있더라고요. 효라는 게. 예? 이 위에가 노, 노 아니요? 노자 밑에 그 밑에 아들 자자가 있어요. 아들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등에 업는 모습이 바로 효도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노령에 피해 끼치지 않으려면 무엇보다도 무릎 건강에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봐야 되는 그 두 분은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예. 노령에요, 피해 끼치지 않으려면, 자녀들한테 피해 끼치지 않으려면 무릎 건강에 신경 쓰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우리 최영자 권사님, 특별히 밭일 하다가 무릎 많이 상합니다. 예? 그 꾸구려 앉아가지고 뭐 행사한다 그러면 전날부터 가가지고 그 풀 뽑니라고, 비가 오면 비가 오는 대로 우산을 받쳐들고 쪼그려 앉아가지고 풀 뽑고 앉아있고요. 침례식 한다 그러면 그 튜브 꺼내가지고 그거 쓸고 닦고 그냥 음식 마련하고 김치라도 하나 담궈서 섬기려고 하는 그 모습들을 볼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우리 최영자 권사님, 밭일하다가 무릎 상합니다. 그러므로 병원비가 더 많이 들어갈 테니까 소소한 일은 이제 좀 패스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모두에게 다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아이씨, 이거는 오늘 교독 안 하셔야 되는데, 박은실 권사님, 손자들 없다가 무릎이 더 많이 상한대요. 예? 손자들 없다가 무릎이 상한대. 무릎만 상하는 게 아니라 척추도 가라앉는데요. 척추도. 예? 그 이제 나와가지고 말이지, 좀 그 어느 분이 한 주간요, 한 주간 아이를 봐주다가 둘이서 동시에 한 주간 애를 봤는데 들쳐 업고 안고 이거 하다가 척추 수술을 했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한, 한 달도 아니요. 한 주 그 집에 가가지고 애들 들쳐 업고 안고 이거 하다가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가 그냥 동시에 척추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수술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자식들은요, 부모에게 넘은 걸 바라지 말고 아껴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애들을 낳아도 분명히 아주 귀한 애들을 놓을 거예요. 예? 예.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규도하고 규현이 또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어쨌든 손자들 없다가 무릎 상하는 일 없도록. 예. 아시겠죠? 예. 오늘 이거는 교독 안 하셔야 내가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부모를 변함없이 한 가지로 받드셨습니다. 그게 뭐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순종과 공경으로 한 가지 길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명령이었기 때문에. 그게 옳은 일이었기 때문에. 마지막 십자가상에서 운명을 하면서도요, 제자에게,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다 기억할 것인데요. 오늘 주의 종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간절히 간절히, 특별히 어린 자녀들에게 간절히 제가 소망합니다. 오늘 에베소서 본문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그렇습니다. 첫 번째가 명령이고요. 두 번째가 옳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가 뭐예요? 그렇습니다. 효도는요, 잘 되는 일이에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듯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들을 모시면 이것은 결단코 잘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을 깊이 기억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육신의 부모를 잘 순종하고 공경하여서 가장 사랑받고 가장 잘 되는 복된 성도들, 우리 이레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